아무거나 대충 올려도 조회수 잘 나오는 알고리즘 좋은 채널을 사고 싶어요. 이런 생각으로 채널 알아보고 계신다면 이 영상 끝까지 꼭 보세요. 180만 구독자 채널을 20억에 샀다가 완전히 망한 실화가 있습니다. 채널 구매하려는데 사기당할까봐, 저품질일까봐 걱정되시죠? 저는 직접 채널을 운영하며 검증한 노하우로 수익 창출된 유튜브 채널을 판매하는 알로하입니다. 신사임당이라는 채널입니다. 구독자 180만, 구매 전 영상들 보면 평균 3만 뷰, 때로는 100만, 300만 뷰. 구매자는 생각했겠죠? 나도 대충 올려도 3만은 나오겠지?
이 채널 실제로 20억 원에 팔렸습니다.
구매 후 어떻게 됐을까요? 대부분 영상이 1만 뷰도 못 넘깁니다. 조회수가 완전히 죽었습니다. 20억이 그냥 날아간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아무렇게나 올려도 조회수가 잘 나오는 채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무거나 구독자 많고 싼 채널 뭐 그냥 50만 원 정도에 사서 무조건 영상만 잘 만들면 되겠네요 하실 텐데요. 그것도 아닙니다. 아무거나 올려도 조회수가 잘 나오는 채널은 없지만 엄청 잘 만들어서 올려도 조회수가 안 나오는 채널은 있습니다. 이런 채널은 정말 존재합니다. 아주 많이요. 특히 저렴하게 팔리는 싼 채널들이면 이럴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실제로 환불해드린 사례인데 하루에 하나씩 영상 올렸는데 조회수가 처참했어요. 엄선해서 고르는 저조차 이런 채널을 피하지 못합니다. 저도 제 판단이 확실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저품질 보장 환불 정책을 걸고 파는 거고요. 싼 맛에 샀다가 저품질 채널 걸리면 후회 많이 되실 겁니다. 저도 완벽하진 않지만 적어도 실패하면 교환이나 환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판매자들은 팔고 나면 끝입니다. 말 그대로 채널만 띡 던져주고 끝이에요. 저는 품질 문제면 교환이나 환불해서 직접적인 손해로 이어지기 때문에 더 신중하게 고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실제로는 채널만 사면 되는 게 아니라 세팅하고 디테일하게 알아야 할 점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문제는 검색해도 안 나오는 정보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저는 실제로 채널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험해보고 부딪혀가면서 구매자분들이 채널 세팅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정확한 포인트에 디테일하게 답변해드릴 수 있습니다. 시행착오로 시간과 돈을 날리지 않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서 알로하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